이번에는 미니쉘 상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미니쉘 초콜릿을 담을 수 있는 상자예요. 먼저 겉에 큰 상자를 만들 건데요. 큰 상자는 25cm 정사각형 한 장과 24.5cm 정사각형 두 장이 필요합니다. 두 장이 필요해서 25cm로는 뚜껑을 접을 거고요. 24.5cm는 바닥 상자를 접을 겁니다. 먼저 크게 삼각으로 한번 접으신 다음에 반대쪽도 삼각으로 크게 접어주시고요. 펼쳐서 중심을 향해서 모두 방석 접기 해줍니다. 모두 방석 접기 해주신 다음에 접는 선을 요 선에서 2.5cm 들어가는 선을 접어줍니다. 2.5cm 되는 부분을 표시를 해서 접기선을 내어주세요. 2.5cm입니다. 양쪽으로 접어주세요. 꼭꼭꼭. 상자 접을 때는 조금 두꺼운 종이를 사용하세요. 색종이보다는 구김지라든가 아니면 두꺼운 도화지를 사용하셔야 조금 더 튼튼합니다. 반대쪽도 2.5cm 되는 지점을 접기선을 꼭꼭꼭 내어주신 다음에 접은 선을 펼쳐서 반대쪽도 요 접은 선까지 2.5cm 지점이 되겠죠? 요 2.5cm 된 지점을 접어줍니다. 돌려서 요 선까지 접은 2.5cm 지점에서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접기선을 꼭 내어주셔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요 선을 접기선을 내어주세요. 양쪽으로 요 선을 선대로 접기선을 내어서 입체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반대쪽도 선대로 입체를 만들어 주셔서 안에 풀칠을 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테이프로 풀칠을 해서 고정을 시켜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 선대로 접기선을 양쪽으로 내어주신 다음에 상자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상자 접는 방법이랑 똑같은데요. 접는 선을 2.5cm를 집어넣어서 납작한 상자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풀칠을 하신 다음에 안으로 접어서 꼭꼭 넣어주시면 상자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바닥은 24.5cm로 만들었고요. 위에 뚜껑은 25cm로 만들어서 이렇게 씌워주시면 밑에가 0.5cm 더 작아요. 이렇게 씌워주시면 상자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큰 상자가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안에 들어갈 작은 상자를 만들어 볼게요. 바닥 상자 안에 16개의 작은 상자가 들어갑니다. 작은 상자 사이즈는 8cm 정사각형을 이용합니다. 먼저 똑같이 삼각으로 마주 양쪽을 접으신 다음에 중심을 향해서 방석접기 모두 해주시고요. 네 곳을 모두 방석접기 해줍니다. 해주신 다음에 안에 작은 상자는 요 중심을 향해서 다시 반을 접습니다. 중간 선을 반을 접습니다. 반대쪽도 반을 접으신 다음에 접은 선을 펼쳐서 요 나머지 반대쪽도 요 접은 선에 맞추어서 중심선에 맞추어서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기선을 꼭꼭꼭 내어주시면 펼쳐서 요 옆에 위에 있는 접기선대로 접기선을 내어주세요. 입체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이쪽도 접기선을 선대로 이렇게 입체로 양쪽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요 선대로 접어서 안에다 풀칠을 해서 상자 속으로 집어 넣어 주시면 상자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만들어서 상자를 16개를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상자를 만드셔서 풀칠을 해서 미니쉘이 똑 들어갑니다. 이렇게 16개를 준비해 주세요. 6개를 밑에 작은 상자 속에 16개를 딱 담으면 이렇게 가지런히 담아져요. 그러면 뚜껑 상자를 먼저 덮어서 완성을 해 주시고요. 요 상자를 감쌀 골판지 상자를 또 만들 거예요. 골판지 상자 사이즈를 알려드릴게요. 이 상자를 감쌀 골판지 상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 가로 28cm, 세로 13cm 종이를 사용하셔서 4.5cm 되는 지점에 선을 그시고요. 다시 요 선에서부터 2.7cm 선에다가 다시 선을 그시고요. 다시 여기서 요 바닥 사이즈예요. 요 상자 사이즈예요. 상자는 12.7cm 되는 지점까지 선을 그시고요. 다시 2.7cm를 한 번 더 그어주시면 나머지 4.5cm가 남습니다. 이렇게 남으시면 요 바닥 중앙에 정사각형 되는 지점이 있어요. 요 지점의 중앙에서부터 요런 콤파스를 이용해서 중앙에다가 꽂으시고요. 요 선까지, 요 4.5cm 끝나는 선까지 콤파스를 재신 다음에 원을 그어주세요. 요렇게 선을 그어주세요. 동그랗게 선을 그으셔서 양쪽으로 반대쪽도 여기서 선을 이렇게 거신 다음에 요 선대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요 모양으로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정사각형으로 본인이 가위로 삐죽삐죽 자르셔도 되는데 저는 레이스를 둥글게 붙일 거기 때문에 이렇게 원으로 일정하게 콤파스로 그렸습니다. 콤파스가 없으신 분들은 눈대중으로 예쁘게 오리셔도 됩니다. 이렇게 둥글게 오렸고요. 요 그어준 선을 칼 등으로 한 번씩 그어줍니다. 칼 선으로 하면은 잘라지게 되니까 칼 등으로 이렇게 뒤집어서 등으로 선대로 한번 잘라주세요.
이렇게 다 자르셨으면 선대로 이렇게 한번 꺾어주세요. 이렇게 반대쪽도 선대로 이렇게 꺾어주시면 겉상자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상자 속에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포개질 거예요. 여기 상자 테두리에 리본을 붙여보겠습니다. 요 안 속에다가 동그란 부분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양면 테이프가 그냥 한 번에 붙이면 굴러지는 부분이 겹쳐지니까 조금씩 잘라서 양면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주시고 그 위에 주름 레이스를 장식을 해줄 거예요. 주름 레이스가 없는 분들은 천 갖고 주름을 잡아서 붙이셔도 되고요. 리본 테이프로 레이스를 잡아서 붙이셔도 되고요. 다른 걸로 장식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조금씩 잘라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글루건으로 붙이셔도 되는데 저는 양면 테이프로 이렇게 다 붙였거든요. 이렇게 붙이셨으면 이렇게 주름이 간 레이스가 있어요. 이 주름이 간 레이스를 끝에 부분을 살짝 접어서 안으로 넣으신 다음에 붙여줄 거예요. 선 따라서 그냥 붙여주시기만 하면 되게 간단해요. 주름 굳이 잡아도 되지 않는 이런 주름 레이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안에서부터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붙여주세요. 적당히 길이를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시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예쁘게 테두리가 레이스가 장식이 돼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요. 이 뚜껑 부분에 찍찍이를 달아줄 거예요. 뚜껑 부분에 찍찍이를 달아서 여기 놓으신 다음에 찍찍이 여기랑 여기를 붙여서 찍찍이를 이렇게 똑 뜯을 수 있게끔 만들면 됩니다. 이런 찍찍이 스티커가 있어요. 찍찍이 이렇게 붙이면 이렇게 접착이 되는 찍찍이를 구입하셔서 적당한 크기로 자르신 다음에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붙여주세요. 붙여주신 다음에 양쪽에 모두 스티커가 있어요. 스티커를 한쪽을 제거를 하신 다음에 골판지 상자 뚜껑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시고 반대쪽도 이렇게 찍찍이를 합체를 시킨 다음에 한쪽에 스티커를 떼시고 상자에 붙여주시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스티커를 양쪽에 붙여주신 다음에 다시 요거를 떼시고요. 상자를 안에 넣어서 눌러주시면 상자에 붙게 돼 있어요. 이렇게 되신 다음에 상자를 사이즈를 맞춰서 넣으시고요. 이렇게 위치에 눌러주시면 찍찍이가 딱 제자리에 붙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 뜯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내용물을 이렇게 꺼내서 보시면 되고요. 선물하실 때는 다시 넣으셔서 이렇게 찍찍이로 딱 고정하시면 움직이지 않아요. 그리고 위에다가 리본을 장식해 두겠습니다.
미리 만들어 놓은
리본을 골판지 상자 위에다가 적당한데 장식을 해주시면 완성이에요. 리본 만드는 방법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알려드릴게요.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 미니쉘 상자 만들기였습니다.